Driven Dynamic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자부심이자 최첨단 해양공학의 결정체인 ROKS 킹하늘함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군함은 단순한 전투용 선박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능적인 설계, 정밀한 엔지니어링, 그리고 바다 위에서 절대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이 함정의 모든 세부 사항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ROKS 킹하늘함은 한눈에 봐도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외형은 깨끗하고 각이 진 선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레이더에 거의 포착되지 않도록 설계된 스텔스 형상의 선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함정의 외피는 레이더 흡수 소재로 제작되어 강도와 은밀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윤곽은 낮게 설계되어 거친 파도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는 동시에 적의 탐지 확률을 최소화합니다. 회색빛 강철 도장은 강력하고 위압적인 인상을 주며 매끄러운 실루엣은 다목적 전투 능력을 상징합니다. 갑판 위를 걷다 보면 세밀한 부분까지 정교하게 설계된 구조가 눈에 띕니다. 전방에는 대공 및 대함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첨단 수직 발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뒤로는 백이십칠 밀리미터 주포가 자리하고 있으며 장거리 정밀 타격이 가능합니다. 갑판의 배치는 병력의 효율적인 이동과 장비 운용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선미 쪽에는 헬리콥터 이착륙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해상 정찰, 수색 구조, 대잠 작전용 헬리콥터가 운용됩니다. 킹하늘함의 모든 구역은 작전 효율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면 기술력의 진수가 드러납니다. 내부는 생각보다 넓지만 불필요한 공간은 전혀 없습니다. 함교는 완전한 디지털 통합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레이더, 항해, 전술 상황판이 한눈에 들어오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휘관 좌석 주변에는 터치스크린, 실시간 전장 지도, 전자제어판이 배치되어 있어 언제든 완벽한 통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 구역은 기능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각 선실은 소형이지만 수납 공간, 조명 조절, 방음 기능이 탑재되어 장기간 임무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식당과 휴게실은 장기 항해 중에도 일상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관실에서는 강력한 엔진의 진동이 느껴지며 이곳이 바로 함정의 심장부입니다. 성능 면에서 킹하늘함은 진정한 괴물입니다. 가스터빈과 디젤 엔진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으로 장거리 항해와 고속 기동을 모두 수행할 수 있습니다. 최고 속력은 삼십 노트를 넘으며 거친 해상에서도 뛰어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한 추진 기술 덕분에 승조원의 피로도가 낮고 은밀 작전 중에도 탐지 위험이 줄어듭니다. 전투 능력에서도 킹하늘함은 압도적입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한 레이더와 센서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다중표적 추적과 자동 교전이 가능합니다. 대공, 대함, 대잠 미사일은 물론 근접방어 체계까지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자전 장비를 통해 적의 공격 신호를 교란하거나 회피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 시뮬레이션에서도 높은 명중률과 체계적인 자동 대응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운용 효율성 역시 탁월합니다. 높은 수준의 자동화 덕분에 상대적으로 적은 인원으로도 전함정의 운영이 가능합니다. 컴퓨터 기반 통합 제어 시스템이 추진, 무기, 환경 시스템을 실시간으로 관리하여 함장이 즉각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인간과 기계의 조화, 바로 그것이 현대 해군 기술의 본질이며 킹하늘함이 그 완벽한 예입니다. 자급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대형 연료 탱크와 효율적인 전력 관리 시스템으로 장기간 독립 작전이 가능하며 해수 담수화 시스템과 폐기물 재활용 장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함재 헬리콥터 격납고와 정비구역을 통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순찰, 구조, 전투, 어떤 임무든 완벽히 소화합니다. 이제 가격을 이야기해보죠. 이런 함정이 저렴할 리는 없습니다. 킹하늘함의 예상 제작 비용은 약 육억 물결표 십억 달러로 구성과 장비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기에 최첨단 레이더, 전투 관리 시스템, 스텔스 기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격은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상 방위를 위한 전략적 투자입니다. ROKS 킹하늘함은 단순한 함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해군의 기술력, 자부심, 그리고 미래를 상징합니다. 강력한 무장, 정교한 설계, 그리고 완벽한 자동화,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바다는 늘 변화하고 위협은 끊임없이 진화합니다. 그런 시대의 킹하늘함은 기술과 전략의 균형을 갖춘 진정한 해양의 수호자입니다. 이 배는 단순히 무기를 싣고 다니는 전함이 아니라 한 나라의 의지와 자존심을 실은 거대한 움직이는 요새입니다. ROKS 킹하늘함, 그 이름이 들릴 때마다 그것은 단순한 전투함이 아닌 바다 위의 기술 예술, 그리고 대한민국 해군의 강인한 존재감을 상징하는 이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세상의 가장 놀라운 기계와 기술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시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는 Driven Dynamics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정적으로, 그리고 세상을 움직이는 기술을 탐험하세요.